내 예상으로는 한 D, 크면은 D 아니면 작으면 C 정도 나올 줄 알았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렇게 재시는 거야.
뭐야? 뭐야, 뭐야? 강화 성공하셨다는 게 이게
쟀는데 일단은 밑, 밑둘레는 칠십오가 나왔는데 여기 이렇게 재는데 어?
헉! 뭐야, 진짜 그
이 정도면 E는 입으셔야겠는데? 막 이러는 거야.
하신 거야? 하시, 하셨어요?
그래서 에? E요?
대박인데?
하니까 막 그래서 F를 입었는데 F를 입으니, F를 입으니까 딱 맞아.
잠깐만.
어, 딱 맞아.
F라고?
딱 여유롭게 딱 맞아요.
대박인데?
강화는 잘 성공한 것 같습니다.
이제 완전 그 전통 역행 그런 거, 그런 리액션도 하고 그러는 건가?
가슴에 사이다가 흘렀어! 원래는 다리로 흘렀는데! <laughs> 원래는 가슴에 사이다 먹으면 허벅지에 흘렀는데 가슴에 흘렀어!
아니, 근데! 아니, 다, 아니, 근데 가슴에 묻을 수도 있긴 해요. 아니, 근데 이게 꼭, 에, 이게 묻을 수도 있죠. 여러분들은 가슴에 사이다 묻어본 적 없, 없으신가요? 아니, 묻을 수도 있긴 한데, 와, 근데 쩐다. 우와!
<laughs>
저도 가슴에 사이다 묻어요. 그치? 아, 이게 사이다, 이게 가슴에 묻을 수 있어요. 네, 충분히 가슴에 묻을 수 있어요. 아니, 저, 저 가슴에, 묻- 아, 조용하라네요. <laughs> 아씨. 아니, 묻을 수 있어요. 아니, 아, 감사합니다. 영도 고마워요.